고마운 사람보다 필요한 사람이 되어라. 상대방이 당신에게 고마워하기보다 기대하고 의지하게 만들어라. 기대는 오랫동안 기억되지만 감사의 마음은 이내 사라지기 때문이다. 매력은 가장 강력한 지배 수단이다. 세상의 어떤 일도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고 실력만으로 성공하기는 어렵다. 인간적인 호감과 존경을 얻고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으려면 내면의 매력을 찾아내 갈고 닦아라. 속마음을 쉽게 드러내지 마라. 자신의 패를 보여주고 카드게임을 하는 사람은 가진 돈을 모두 잃게 된다. 말과 행동을 아껴서 호기심을 물리쳐라. 지나친 호의는 오히려 짐이 된다. 상대가 갚을 수 있는 만큼만 호의를 베풀고 지나치게 많이 주지 마라. 은혜를 입은 사람은 은혜를 베푼 사람이 가까이 있는 것을 부담스러워한다. 한 번에 지나친 호의를 베푸는 것보다 조금씩 그리고 자주 주는 것이 좋은 관계를 오래 유지하는 현명한 태도이다. 적당한 침묵으로 신비감을 유지하라. 좋은 평판을 얻으려면 자신에 대해 지나치게 자세히 설명하지 마라. 경솔하게 믿지 말고 함부로 의심하지 마라. 지혜로운 사람은 오랜 시간을 사귄 후에야 상대방을 믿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드러내놓고 그의 진심을 섣불리 의심하지 않는다. 할 말과 안 할 말을 구분하라. 아무리 친한 사이에도 지켜야 할 것이 있고 부모 자식 간에도 말하지 않아야 할 것이 있다. 그때그때 사람에 따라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 공감의 영향력은 마법만큼 강력하다. 드러내놓고 표현하는 공감이 있는가 하면 먼 발치에서 마음으로 지지하는 공감이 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 둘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의 존경과 호의를 얻어낸다. 상대에 따라 자유자재로 변신하라. 상대가 진지하면 진지하게, 상대가 유쾌하면 유쾌하게, 상대에 따라 예의를 갖춰 처신하라. 칭찬은 호의를 얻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다. 상대의 장점을 찾아서 칭찬하라. 외모로 판단하지 마라. 이보다 어리석은 것은 없다. 인간의 천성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책의 내용을 다룰 때처럼 심도 있는 연구가 필요하다. 자신의 한계를 보여주지 마라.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지식과 용기를 절대 전부 드러내지 않는다. 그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추측하고 궁금해할 때 그를 더욱 존경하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의 부탁을 받았을 때 즉시 승낙하지 마라. 신중히 생각한 뒤 승낙하라. 오래 기다린 뒤에 얻은 것이 더욱 값진 법이다. 마찬가지로 요구를 거절할 때에도 상대가 거절의 말에 상처 입지 않도록 적당한 시간이 지난 후에 정중하게 거절하라. 상대방이 급하게 재촉하더라도 가능하면 답변을 미루어라. 상대방이 그 문제에 매달리지 않고 다른 데로 관심을 돌릴 시간을 주어라. 기다림을 통해 갈망을 자극하라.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의 욕망을 자극하되 원하는 것을 모두 주지 않음으로써 부족한 것을 갈망하는 상태로 남겨둔다. 기다리게 함으로써 그것을 얻었을 때 두 배의 즐거움을 느끼도록 하는 것이다.